아, 또 하얗게 또 딱 했네 또.
눈사람 만들어 보자 또. 눈사람 만들까? 아이 촌스러워.
아니 괜찮은데.
균형이 안 맞은다.
거기다 저 사슴 하나 그래요 사슴.
뭐.
이제 토끼 토, 토끼를 더 봐야 되든가.
사슴 아빠 사슴 그린 게 쉬운 줄 알아.
머리 뭐 뿔을 해놓고 몸뚱이하고 다리 해놓고 딱 해놓으면 된 거지.
수정 아빠 한번 해봐.
아빠가 해봐.
지금 뭐
아빠가 해봐.
한번 연필로 해봐.
뭐 사슴 얼마나 크게 그려야 돼? 아빠 사슴 그릴 수 있어? 근데 왜 그랬어?
일단은 사슴 해봐 아무튼 그 꽃사슴.
아니 아빠 의자 그려.
응. 음, 그래갖고 내가 외로움 많으면 돼 지금. 그 나온 거야 이렇게 있냐 이렇게. 그래. 다리 있고.
내가 아빠가 얼마나 웃긴데 하냐. 내가 아빠 차 있잖아. 내비 가르쳐 준디. 차였어 수정이 아빠? 차 내비 가르쳐 준디. 나한테 반말 친다고 뭐라 하냐. <laughs> 해줘 그럼.
야 사슴 사슴 그래 이렇게.
뭐 벌레 돼?
사슴 사슴. 사슴 이렇게 사슴. <laughs> 너 녹용 녹용 여기다 써놓고.
수정이 아빠. 너경.
아니면 집 그리는 거 어때? 기와집?
됐냐 사슴 너가 먹으라고 여기 녹용 해갖고.
안 하는 게 좋아.
뭐하냐?
그래.
나 찍지 마라. 아니 마야 나 머리 또 이렇게. <laughs> 아니 마. 야 잠 좀 잘했어. 나도 졸린다 야.
어딘가면 내가
아빠 이거 사진 봐. 이거 사진. 이거 봐봐. 이거 웃음 나오더라. 그 사진 왜 어떻게 그게.
아니 근데 너무 잘 나왔어 이 사진.
응 재밌지.
어.
엄마 보동하고 어디 엄마 못 본가?
아, 시끄러워. 저리 가봐.
한 번만. 네, 보동. 가만 있어.
하나.
아이고 아이고 똑똑해요 똑똑해. 에이구.